경기 시작합니다. FC25 클럽모드 앤새팀과 피씨유 서버의 친선 경기입니다. 매일 밤 아홉 시에 진행하고 있고요. 사실 앤새팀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 뭐 정식팀은 아닙니다. 제가 이 앤새 디스코드 서버에서 이 클럽모드 하시는 분들 대상으로 매일 밤 아, 출석 조사를 해가지고 네, 모이는 인원끼리 이렇게 팀 만들어서 진행하는 거고요. 피씨유 팀과 매일 밤 진행하고 있습니다. 매일 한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 진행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앤새 디스코드로 오셔가지고 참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말씀드리는 순간 앤새 어시스트 기가 막혔죠? 이 피씨유 서버의 골키퍼분이 이 기행을 많이 하시는 분이라 가지고 네, 골 <laughs> 이게 압박을 많이 하면 이게 득점 찬스가 많이 나더라고요. 재밌는 분이고요. 자, 월패스가 아, 아깝네요. 피씨유 흰색 유니폼 아래쪽으로. 최근에 제가 이 카메라 모드를, 카메라 앵글을 좀 바꿔가지고 원래는 co-op 모드라고 이 클럽 모드에 적합한 아주 넓은 화면, 어! 지금 양팀 골키퍼가 한 번씩 실수하면서 일 대 일 동점이 됐고요. co-op 모드를 하다가 최근에 이 원거리 중계 요 화면으로 바꿔서 하니까 아래쪽이 잘 안 보이더라고요, 시야가. co-op만 하다가 요걸로 바꾼 이유는 요 화면으로 카메라 앵글을 바꾸니까 체감이 확 좋아지더라고요. 오, 멋진 슈팅. 코너킥으로 이어집니다. 짧게. 아, 크로스. 아, 오! 저한테 오는데, 아, 제가 지금 키가 작은 캐릭터라 가지고 공중볼, 오이, 뭐야? 이거 왜 피케이지? 아, 역전골 피케이로 득점합니다. 베일. 네, 요분이 파바님입니다. 스트라이커로 출전만 하면 한 두 골, 세 골은 기본적으로 넣으시는 분이에요. 크로스. 아, 잘 잡아넣고 터닝 슈팅. 자, 앞쪽으로. 저는 이날 중앙 미드필더, 오른쪽 중앙 미드필더로 출전했고요. 하프 윙어, 메짤라 역할로 뛰고 있습니다. 어? 아우. 잘 돌았죠? 측면으로 연결, 크로스. 반대편으로 길게. 아, 터치가 조금 아쉬웠네요.
아, 에이아이가 잘 막죠. 이날 열한 명을 꽉 채우지 못해가지고 여덟 명에서 플레이했을 겁니다. 그래서 풀백과 센터백, 이 수비수분들의 많은 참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날도 풀백과 센터백을 에이아이로 플레이했거든요. 근데 잘 막아주더라. <laughs> 이게 오히려 네, 유저가 하는 것보다 에이아이가 할 때가 나을 때가 있어요. <laughs> 좋습니다. 자, 잡았죠? 스루 패스. 아, 조금 기다렸다가 더 깊숙하게 넣었어야 되는데. 이봐, 에이아이 잘하잖아. 받아주고, 아, 아깝다. 자, 오른쪽에서 턴오버. 나이스. 넣어주고요. 빙글 돌고, 오. 피씨유의 역습. 원패스 좋죠. 피씨유가 이렇게 역습 플레이에 능하더라고요. 야, 좋습니다. 오. 아직 공격기에 살아있고요. 빙글 돌면서 끊어냈습니다. Good 수비. 좋아요. 침착하게. 기성용. 이 수비형 미드필더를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이에요. 옐로카드 받는 피씨유. 아, 이번에도 터치가 좀 길었네요. 아, 이거 연결됩니까? 슈팅까지. 아우, 직접 슈팅까지 갔으면 어땠을까? 아쉬운데요. 지단. 앞쪽으로 연결됐고요. 아, 이 괜히 빙글 한번 돌려고 하다가 볼 뺏기고 말았고요. 다시 한번 피씨유의 공격. 오른쪽 측면 보고 들어갑니다. 에이아이. 수비 잘하죠? 이번에는 하자 골키퍼. 소속팀이 따로 있으신 분인데 이날 아, 감사하게도 참여해 주셨고요. 근데 이게 정식 앤새 팀원을 모집하는 게 아니라서 기존에 소속팀 있는 분들도 자유롭게 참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아요. 이번에 공격 숫자 좋은데요. 살려야죠. 좋은 패스 들어갔고 슈팅! 아우, 맞고 나오는 거. 아우, 세컨 볼. 삼 대 일까지 달아납니다.
급작스럽게 이게 모인 인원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팀워크가 잘 맞고 네, 또 이기는 경기를 합니다. 적극적인 압박을 추구하고요. 박스 안에서 아, 살았습니다. 공격기에 계속해서 이어지고요. 기성용 측면에 아 논스톱 패스 좀 부정확했고요. 이번 작은 특히 이 논스톱 패스가 조금 네, 부정확하죠. 신중하게 패스 선택을 해야 됩니다. 자, 앤새 어떤 플레이를 보여줄지 넣어주고 잘 넣어줬어요. 여기서 아우 아깝습니다. 다시 한번 잡은 앤새 크로스. 아 허접하네요. <laughs> 이렇게 전반전이 종료됐습니다. 바로 후반전 시작하고요. 빨간색 유니폼 앤새팀, 흰색 유니폼 피씨유팀입니다. 아, 끊어냈고요. 침착하게 리턴 패스 반대로 전환 좋고요. 월 패스 잘 들어갔습니다. 베일의 파워 슈팅 코너킥. 아하, 이러면 역습인데요. 피씨유 이 기회를 살릴 수 있을 것인지. 공격 숫자 괜찮거든요. 중앙에 비었고 아 스루 패스가 짧았습니다. 측면에서 크로스 길게 넘어옵니다. 먼저 걷어내는 앤새팀. 자, 그 정면 아 무리한 슈팅 블록이 막혔고요. 네, 급하게 갈 필요가 없죠. 침착하게 골키퍼에게 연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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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다시 한번 기회가. <laughs> 야, 양팀의 골키퍼들의 이 영향력이 아, 어마무시합니다. 삼 대 이 재밌는 스코어가 만들어졌고요. 피씨유가 더 따라 붙을 것인지 앤새팀이 또 달아날 수 있을 것인지 아직 시간은 많이 남아 있습니다. 아, 우리 어제 유일한 센터백이었던 펩시퐁님 활약이 대단했고요. 길게 연결, 롱패스가 상당히 좋아요. 피씨유팀이. 아, 기가 막힌 개인 플레이. 멋지게 탈압박한 뒤에 패스 연결해줬고요. 크로스 갑니다. 아하, 역부족 펩시님이 잘 걷어냈죠. 뺏어냈고요. 앤새가 패스 잘 넣어줬습니다. 유기적인 패스워크 잘 돌아가고요. 아, 여기서 제가 실수했어요. 이게 측면으로 제가 가서 받고 크로스를 했었어야 되는데. 아우, 오, 자, 아까비.
육십 분 지나고 있고요. 잘 떨궈줬죠. 공간이 많습니다. 아, 조금 더 들어왔어도 될 뻔했는데요. 이제 과연 풀어나갈 수 있을 것인지. 하지만 협력 수비에 막히고요. 롱패스를 시도합니다. 앤새팀 저 이겨냈어요. 오, 자, 슈팅 찬스. 우와, 우와, 대단합니다. 베일 사 대 이로 앞서갑니다. 해트트릭 아닙니까? 이야, 기본적으로 두세 골은 넣어주시는 분이라서, 이야, 어, 어김없이 이번 경기에도 세 골 해트트릭을 완성해냅니다. 뒤쪽으로 침착하게, 자, 좁은 지역에서 아, 멋진 터치로 빠져나왔고요. 자, step over 하면서 크로스. 그러나 코너킥. 자, 떨궈주고, 아하. 자, 앤새가 잡고 여기서 뭐 하나 했을 텐데. 어, 이게 어 럭키 연결됐어. 그리고 잘 내줬고 슈팅까지 가나? 이야, 완벽합니다. 완벽합니다. 오 대 이. 달아나는 앤새팀. 와, 멋진데요. 하지만 끊어냈죠. 중앙으로 연결. 아, 빙글 한번 돌아봤지만 네, 역습을 허용합니다. 잘 갔죠. 왼쪽 측면 크로스 좋습니다. 찬스! 슈팅! 우와, 이번에는 하자 골키퍼 슈퍼 세이브. 역습입니다. 또, 아, 하지만 힘에 밀리고 맙니다. 좋아요. 아, 터치가 조금 아쉬웠죠? 자, 앤새에게 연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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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느새 팔십 분 지나가고 있고요. 로빙 패스. 좋아요. 정확합니다. 지단. 아, 빙글 돌면서 패스. 이게 연결됩니까? 오우, 오, 뺏기지 않아요. <laughs> 아, 잘 뽀름반 기가 막혔고요. 아, 옵사이드죠.
오, 자, 위험한 위치. 아, 여기서 이 로빙볼이 아쉽죠. 오, 그러나 계속해서 기회가. 오, 펩시 good save. 앤새가 잡고요. 기성용. 우와, 멋진 공간 패스. 이게 연결됩니까? 오. 자, 점님. <laughs> 역시 골키퍼가 네, 위험합니다. 우. 아, 아깝다. 쫙, 패스 좋습니다. 이 측면까지 연결은 잘 되는데요. 아, 좋은 태클. 기성용. 네, 윙어가 수비 가담까지 내려왔고요. 네, 추가 시간 이 분 주어졌고 구십 분 훌쩍 지났습니다. 마지막 공격 기회 측면에 토레스 한번 접고, 아, 논스톱 패스. 그러나 좀 짧았네요. 시간은 네, 이렇게 전후반 경기 종료됐습니다. 네, 앤새팀과 피씨유팀의 친선 경기였고요. 네, 스코어는 많이 벌어졌네요. 아, 매일 밤 아홉 시에 피씨유팀과 친선 경기 계속 진행하고 있고요. 앤새팀 참여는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